안녕하세요. THE넘치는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자리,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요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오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본문이 매우 긴 관계로 여러분들께서 개인적으로 먼저 이 생명 새벽 성찬 이걸 잠깐 멈춰 세우시고 말씀을 먼저 다 읽으신 후에 함께 말씀을 묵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먼저 개인적으로 말씀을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네, 다 읽으신 줄 믿고요. 정말 다 읽으셨는 줄 믿고요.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은 가장 영적인 복음서라고 일컬어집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어, 신약을 가르쳐 주셨던, 지금은 이제 하나님 나라에 계신데 이상원 교수님이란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께서 자신의 책에서 뭐라고 보, 요한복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냐면 영적인 고도가 가장 높은 복음서가 요한복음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영적인 깊이가 깊다, 영적인 고도가 높다 같은 의미인 것이죠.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로 시작된 요한복음 육 장은 예수님께서 그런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생명의 떡, 생명의 양식이신 예수님께 대한 이야기가 진짜 목적입니다. 사람들이 먹었던 오병이어, 육신의 양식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영, 영생하도록 그 영생하도록 우리에게 생, 이끄시는 생명의 떡 그 자체이신 예수님께 대한 이야기로 이 육 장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생명의 떡, 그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믿음의 고백 가운데 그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 육 장 이 말씀의 목적이며 주제입니다.
육 장 십오 절 말씀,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주린 배를 채운 군중들은 예수님을 억지로 붙들어 왕으로 삼으려 합니다. 군중들은 자신들의 굶주린 배를 부르게 해준 예수님이야말로 그들이 이제까지 기다려왔던 메시아라고 믿고 예수님을 왕으로, 왕으로 삼으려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왕이신데 별다른 문제가 없지 않나 라고 말씀하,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예수님을 정치적인 왕으로 이들은 삼고 싶어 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셨는데 그들은 로마를 때려잡고 로마라는 제국을 무너뜨리고 예수님이 거기에 왕이 되고 황제가 되셔서 그 이스라엘이 그렇게 로마 제국을 집어삼키는 그거를 꿈꿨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뜻은 그게 아니었는데 말입니다. 또 어떤 면에서 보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면 최소한 자신들이 더 이상 배를 골고 살 일은 없을 것이다 라는 어떻게 생각하면 진짜 지극히 육체, 육체적인 생각을 한 것은 아닐까, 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들이 이런 생각을 아신 예수님은 그들을 피하여 산으로 떠나셨다가 한밤중에 풍랑이 이는 바다 위를 걸어 제자들이 타고 있던 배를 타시고 바다 건너편 가버나움으로 이동하셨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하지만 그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추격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 있던 사람들까지 배를 타고 와서 합세합니다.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 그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찾은 것은 선하고 순수한 영적인 동기가 아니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 했다는 것, 그리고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면 더 이상 배를 골고 살 일은 없을 것이라는 지극히 유아기적 생각, 육적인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계속해서 추격해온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계속 배부르고 싶어서 나를 쫓아왔다, 나를 추격했다, 이런 얘기를 하신 것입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 이십칠 절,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고, 이 양식을 인자 되신 예수님 자신이 주실 것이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소재로 삼아 영적인 일들을 가르쳐 주셨듯이 무리가 기적으로 떡을 먹은 일을 소재로 영적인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일용할 양식, 육신의 양식을 얻기 위해 일하는 것을 금하는 것이 아닙니다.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라고 하니까 우리가 우리의 배를 부르게 하는 일들을 위하여 노력하고 일하고 수고하는 것, 그것이 죄악시 되는 것인가? 뭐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 세상의 것들을 인생의 목표로 삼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아무리 먹어도 여전히 배고프게끔 되어 있으며 아무리 좋아도 언젠가는 모두 사라지고 썩어 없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종종 하는 말이 나는 아직도 배고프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게 꼭 배고프다는 말이 아니라 뭔가 이루었지만 나는 아직 더 이루고 싶다라는 그런 희망을 말하는 것인데, 이 세상의 것은 아무리 소유를 하던 먹든 어떻게 되든지 간에 계속해서 배가 고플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속한 것을 위하여 과도하게 수고하고 수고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며 영원히 계속될 가치를 위해 일해야 함을, 우리를 영생에 합도록, 합당하도록 준비시키고 보존시켜 주시는 그 양식을 위해, 영생하도록 하는 그 양식을 위해 수고해야 함을, 생명의 양식 그 자체이신 예수님을 위하여 수고해야 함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예수님의 이런 영적 가르침을 그들은 잘 이해하지 못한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영적인 생명을 위한 양식을 말씀하시는데 그들은 여전히 그들의 주린 배를 채워줄 육신의 양식, 썩어질 양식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새벽 성찬과 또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경건의 시간, 또 주일 예배 강단을 통해서 우리 영적인 생명을 위한 영적인 말씀들을 우리가 대하고 있지만, 우리의 관심은 여전히 오늘 본문의 그 사람들처럼 그저 우리의 배를 불려줄 육신의 양식과 같은 것들에 있지는 않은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물론 그들이 예로 들고 있는 만나의 기적은 하나님께서 광야 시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자비를 베푸신 기적적 사건들입니다. 대대로 기념할 만한, 그리고 기념해야 하는 큰 사건이었고 은혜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이 사람들은 만나 사건을 곡해하여 잘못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기적을 높이는 체하면서 예수님의 기적을 교묘히 낮추고 있습니다. 그들의 말은 이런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을 따르는 수천 명의 무리를 먹이셨지만 모세는 수십만 명을 먹였습니다.
당신은 한 번 먹이셨을 뿐이지만 모세는 그 백성을 사십 년 동안 먹였습니다. 당신은 땅에서 난 양식인 보리떡과 바다에서 난 물고기로 먹이셨지만 모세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양식으로 그들을 먹였습니다. 이처럼 그들은 자기들의 조상들이 먹었던 만나가 예수님의 기적보다 더 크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예수님보다 더 위대하다고 은연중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삼십이 절 예수님은 그들이 만나에 대해 갖고 있던 잘못된 생각을 바로잡아 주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그들의 조상들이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는 모세가 준 것이 아닙니다. 모세는 다만 하나님의 도구요 하나님의 역, 하나님 역사의 통로였을 뿐입니다. 그리고 기적은 그때의 상황이 요구하는 바에 따라 각기 다르게 나타날 뿐입니다. 물량적으로 보면 물론 만나의 기적이 더 크고 위대해 보이지만 그건 그때의 상황과 필요에 따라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 것입니다. 오병이어 사건은 그 상황에 맞게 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 것이죠. 이렇든 저렇든 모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도구요 통로인 사람이 아니라 그분의 선하신 계획과 상황에 맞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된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사람, 사람에게 매혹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흔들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심지를 굳건히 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참된 만나에 대해 알려주십니다. 삼십이 절 하반절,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로부터 주시는 참떡은 만나와 비교 불가능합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늘로부터 온 진짜 떡이요, 그것에 비하면 만나는 그림자와 상징에 불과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십팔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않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로부터 주시는 참떡, 영원한 떡, 세상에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떡은 곧 영원한 복음이며 복음의 중심이신 예수님 자신이십니다. 이 하늘의 떡, 생명의 떡, 먹으면 영생하는 이 살아있는 떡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미 주신 줄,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줄 믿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모세를 통해 먹은 만나와는 그 기원과 본질이 다릅니다. 만나는 하룻밤만 그냥 놔둬도 썩고 벌레가 생겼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로부터 주시는 참떡, 곧 예수님은 항상 살아계시는 영원한 떡이므로 썩지도 않고 닳아 없어지지도 않습니다. 만나는 다시 배고프고 목마르게 하고 또 만나를 먹었다 해서 영원히 살지는 않고 다 죽었지만 진정한 생명을 가져다 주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하늘에서 온 생명의 떡으로 그분께 나오는 자들의 영원한 필요를 완전히 충족해 주시고 영원히 살 수 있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가 음식 없이는 건강한 삶을 살 수 없고 생존할 수 없듯이 우리의 영혼도 예수님 없이는 생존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젠 이 땅의 만나를 위해 수고하는 삶에서 돌이켜 하늘 양식을 구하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생명의 떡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의 영혼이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과 연합하여 그분과 영적인 사귐을 가짐으로써 생명을 누리고 저 천국에서는 예수님을 또 우리 하나님을 직접 눈으로 뵙고 모든 행복을 담고 있는 생명의 기쁨을 영원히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떡, 영원한 떡이신 예수님을 통해 이 땅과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쁨과 영광을 누리시는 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우리가 늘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먹고 사는 존재들이 될 수 있기를, 이 말씀은 곧 이 생명의 떡은 곧 우리가 또 말씀을 통해 묵상하게 되겠지만 말씀이신 예수님 그 자신인데 우리 예수님을 늘 가까이 하고 늘 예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늘 예수님을 늘 기억하며 살아서 우리에게 늘 예수님 주시는 생명이 공급되어 이 땅으로부터 영원까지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쁨과 영광을 누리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위하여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실 수 있는 이 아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